안녕하세요. 다육또바입니다. 퇴근 시간인가 봐요. 지금 사람들이. 근데 공기가 좋으니까 어제 오늘은 많이들 걷기 운동하네요. 이렇게 강아지 데리고 산책도 하고 차들은 슬슬 밀리기 시작하네요. 퇴근 시간이라서. 하늘은 이렇게 먹구름, 흰구름, 이렇게 뭉게뭉게 약간 먹구름 비슷한 구름이 쫙 깔렸고 산 쪽에도 저쪽에도 그렇고 구름이 끼어있네요. 오늘은 햇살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들랑달랑 하다가 이렇게. 그래도 공기는 좋아져서 살 것 같아요. 날씨도 많이 풀려가지고 사람들 막 달리기 하는 거 보세요. 둘레길에서 신나게 뛰고 걷고 하네요. 자전거들도 타고. 우리 주차장에는 차들이 꽉 차 있네요. 아, 날씨가 풀리니까 반팔 입고 지금 창문 열고 우리 세탁실에서 세탁기 돌아가는데 지금 기다리고 있으면서 이렇게 찍고 있습니다. 아, 시원합니다. 날씨가 춥지도 않고. 다육이 방은 시원하게 문 열어놨더니 어디 가볼까? 우리 다육이 방에 왔어요. 이렇게 문 열어놨더니 싱글벙글 좋아하고 있어요. 아주 계속 문 열어놨거든요. 밤이고 낮이고. 그랬더니 괜찮은 것 같아요. 날씨가 풀려가지고 문 열어놔도 상관없어요. 이쁘죠? 색감이 많이 들어오는 것 같아요. 말간도 색깔이 너무 예쁘게 지금 색깔이 들어오고요. 이렇게 예뻐졌어요. 많이. 우리 동곤지 비치오리대도 색깔이 입술이 라인이 물 들어가고 있죠. 우리 아이보리도 물이 살짝 보라빛으로 들어가고 있고요. 다들 저쪽에 개발선인장도 꽃이 피고 있어요. 얘는 트리를 떼어내야 되는데 게을러가지고 그냥 놔뒀더니 이제 날 잡아서 떼어내야죠. <laughs> 백로도 이렇게 예뻐요. 너무 예쁘죠? 아주 예쁘게 물들어가고 있어요. 로즈가넨 레드도 이렇게 색깔이 꽃끝이 빨개지면서 예뻐지고 있답니다. 골드 젤리도 이렇게 얼굴은 더 작아졌는데 색깔은 예쁘게 그대로 유지하고 있어요. 어메이징 그레이드도 이렇게 예뻐요. 얼굴이 다져지니까 작아지면서 이렇게 보라보라 빛으로 변해가고 있죠. 이렇게 예쁘답니다. 우리 란도 이렇게 예뻐요. 란꽃도 이렇게 예쁘게 꽃이 잘 펴서 우리 귤나무도 하나씩 따먹거든요. 제가 심심하면 노래지면 따먹고 노래지면 따먹고 그렇거든요. 엄청 많이 열렸어요. 이 아이 돈나무인데 얘들은 뿌리가 감자처럼 생겨가지고 얘네들은 정말 키우기가 정말 힘든 것 같아요. 쭉 벌어지고 해서 이렇게 묶어놨거든요. 큰 것도 버리고 싹 죽고 그랬더라고요. 2층에 내려가 보니까 거기 있는 것도 다 죽어서 막 벌어져서 이게 키울 수가 아무나 못 키울 것 같아요. 물을 줘도 그렇고 안 줘도 막 벌어져서 늘어지고, 이거는 전문가 아니면 키우기 정말 힘든 것 같아요. 그래도 뭐니 뭐니 해도 다육이 키우는 게 제일 쉬운 것 같아요. <laughs> 게으른 사람들한테 더더더욱 좋고 부지런하면 다 죽고, 그죠? 그래서 다육이 키우는 게 제일 쉬운 것 같아요. 다른 식물들은 정말 힘들어요. 예전에 그래 몰랐는데 정말 그런 것 같아요. 그쵸? 아이고, 이제 내일 모레 또 설이 돌아오는데 우리 주부들은 또 마음적으로 정신적으로 급하고 바쁘겠죠? 그럼요. 가족들을 위해서 또 식구들 많이 모이고 즐거운 설을 보내려면 엄마들의 무게가 책임이 크죠. 이번에도 맛있게들 만들어서 가족들과 행복한 시간을 만들려고 노력을 해봐야 되겠죠. 또 설에 떡국 먹는 날이라서 떡국 먹으면 좋은데 우리 아이들은 떡국을 싫어해서 밥으로 챙기기로 했답니다. 그냥 맛있게 듬뿍듬뿍 해서 신나게 먹으면 되지 뭐. <laughs> 여러분, 오늘 저녁도 맛있는 거 해 드시고요. 행복한 시간 되세요. 다음 영상 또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안녕.